팔 개월에서 일 년 가까이.
예, 요즘에 좀 자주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. 전에는 가끔 한 번씩 들어갔는데 나이가 삼십 대, 사십 대 초반, 삼십 대 초반으로 봅니다.
그 나이대는 한 얼마나 보입니까? 남자고 한국인이에요, 일본인이에요?
예, 일본 사람이에요.
한국말 합니까?
한국말 잘 몰라, 못합니다.
이 사람 연락처 있어요?
아니, 연락처 없어. 전화번호 몰라요.
그럼 가면 어떻게, 어떻게?
그럼 자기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계속 받던 사람이니까.
예, 예, 예.
음,
가지러 오고. 그리고 또 자기 저 상인회 갈 때 그 이모 가지러 올 겁니다 이러니까 우리는 오면 이제 그 사람 전, 전달해주고.
예. 예. 음, 상현이는 언제 마지막 통화했어요? 오늘은 통화한 거고.
오늘 안 했어요.
언제 마지막 한
상인이 통화한 지가 한 일주일 넘었나. 이제 돈 계산이 조금 남아있어서, 예, 그거 때문에 이제 좀
예.
저것도 풀어.
전화가 믿어요.
김강희 씨가 요 상현이랑 사전에 얘기 없이 난 몰랐다 일단 이런 주장이신 것 같은데, 예, 예, 그런 주장이신데 그걸 입증할 방법이 있습니까?
예. 아, 진짜 좀, 저는 진짜 모릅니다. 예, 예. 아니, 우리는 부품이라고 알고 가죠. 저기 그 인보이스에도 수출 면장 신고할 때도 자동차 부품으로 해서 하거든요.
예. 저희 거래 내역을 보면 돈도 좀 받은 게 있어요, 상현이한테.
예. 제가요?
목- 목돈도 받고.
그거는 밀린 거, 저기 나가는 거 밀린 거, 들어오는 거 수입, 수출 면장, 이 면장이란다.
예.
수입하고 나가는 거 물건 그 밀린 거 받는 겁니다.
상현이도.